자, 인수분해가 되죠. 한쪽이 보통 한 줄이 인수분해가 되는데 그건 뭐뭐뭐는 0 뭐 이런 꼴이어야지 돼요. 아니면 여기서 뭐 묶어봐야 정수 조건, 뭐 자연수 조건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상태에서는 뭘 소거해서 풀기가 좀 힘듭니다. 그죠? 자, 이럴 때는 상수항을 소거해 보면 돼요. 상수항을 자, 어떻게 하나 잘 보세요. 여기다 3배를 하겠습니다. 3배 하면 3x제곱 마이너스 3xy는 6 이렇게 되죠. 그죠? 아, 이 색깔을 쓰고 싶지가 않았는데. 자, 미안합니다. 바꾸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밑에 거는 그대로 한번 써볼까요? 예. 네. Xy 마이너스 y 제곱은 6 이렇게 되죠. 괜찮니? 자, 상수항을 소거할 거니까 그쵸? 입니다. 자, 빼면 어떻게 되나 볼까요? 3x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y제곱은 0. 예, 봐봐. 이제 우리가 원하는 스타일로 가죠. 이런 식입니다. 괜찮니? 자, 그래서 3, 1, 1, 1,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요걸 그대로 여기다 선생님 써볼게요. 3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y는 0이다. 즉, 첫 번째 3x 마이너스 y는 0, y는 3x가 되거나, 두 번째 y가 x가 되거나 두 경우죠. 이해가 됩니까? 그죠? 첫 번째 y는 3x를 뭐 편한 식에다 넣으세요. Y는 3x를. 그럼 어떻게 되죠? 자, 여기 요 식에다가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3x제곱은 2 이렇게 되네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2x제곱은 2니까 네, x제곱은 1 이렇게 됩니다. 괜찮나요? 괜찮습니까? X제곱은 마이너스 1 나오네요. 자, 다시. 자, 여기가 마이너스 2x제곱은 2니까, 그죠? 그래서 x는 뭐가 나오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나오네요. 그죠? 아, 신기하네요. 그죠? 자, 그럼 우리 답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x, y 순서상으로. 괜찮니? 여기가 i면 얘는 3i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i면 마이너스 3i 됩니다. 요건 답이 되겠습니다. 괜찮니? 자, y는 x를 요 식에다 넣으면은요. 자, 이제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2 이렇게 돼요. 괜찮습니까? 예, 성립할 수가 없네요. 여기서는 이 케이스는 불가능한 케이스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고요. 두 개의 곱을 물어봤네요. 그러니까 3i제곱, 3i제곱, 그죠? 정답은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